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상무님.
네, 오, 알파레타.
네, 오늘 알파레타의 너무너무 핫한 학군 차타우치 High School.
네. 아, 그래요?
네, 요 앞에가 차타우치 High School 있고 바로 옆에가 테일러 로드 Middle School 있고 여기서 걸어가시면 레이크 윈로드 Elementary가 있어요.
음. 네. 네. 아, 학구열이 장난 아니겠네요.
Elementary에서 걸어오시면 이 단지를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여기는 굉장히 prime location이에요.
오, 애들한테 좋다. 네.
굉장히 인기 많은 타운하우스거든요.
네.
네, 아마 빨리 나갈 것 같은데 저희 손님들한테 먼저 오픈하고 싶어가지고 모셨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여기 지금 가격대가 사십구만 구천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오.
사이즈는 이천 square feet, 연식은 이천사 년인데 어, 웬만큼 다 renovate 됐어요.
네. 네. 네.
한번 보실까요?
네.
네, 들어가시죠. 여기는 삼 층 three story 타운하우스예요.
네.
네, 들어오시면 이제 일 층에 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basement이 아니에요.
네.
일 층 있고 여기가 이제 딱 하나 단점은 one car garage.
어, 뭐, 밖에도 주차할 데 하나 있으니까, 뭐.
네, 주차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여기가 워낙 이 가격대 타운하우스가 없으니까 나오자마자 그냥 불티나게 팔리는 거죠, 뭐.
네.
그래서 들어오시면 여기 entrance에 들어오시면 여기 closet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방이 이렇게 있어요.
네. 오.
그리고 타운하우스지만 private backyard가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네, 조용해요. 굉장히 조용하고, 네, 그 다음에 full bath 여기.
네.
그러니까 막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런 건 아니지만 이 가격대에 너무 affordable한 price니까 여기 지금 렌트도 이천칠백에서 팔백 나가거든요.
네. 네. 아, 렌트도 어떻게 가능해요?
여기 됩니다. 네.
오, 괜찮.
요즘 짓는 새 타운하우스보다 옛날 집들이 수납 공간도 많고 조금 저는 레이아웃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타운하우스, 이 레이아웃은 이 단지에서 가장 popular한 레이아웃이거든요.
네. 네.
여기 이제 바닥도 새로 이제 작년에 다 새로 까신 거예요.
음,
카펫도 다 새로 까셨고.
네, 여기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 레이아웃이 너무 시원시원하죠?
와. 타운하우스 이렇게 딱 거의 정사각형인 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음, 완전 open concept. 그래서 이 레이아웃이 가장 popular해요, 여기서는.
어. 네.
네. 보시면 그리고 또 여기 countertop도 낮아가지고 여기 식탁으로 쓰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breakfast 공간이 되게 좋아요.
네.
이 동선이 너무 잘 돼 있죠?
아.
네. 그러니까 타운하우스 치고는 전혀 안 답답한 거예요. 이렇게 쫙 돼 있고, 네, 들어와서 보세요.
네. 뒤에도 좀 보고 싶은데요?
여기 fireplace도 있고요. 네. 짠. 괜찮죠?
맞아.
타운하우스인데.
네.
네. 되게 프라이버시하고 조용해요.
맞아.
그리고 워낙 이 동네가 조용하잖아요. 되게 safe하고.
네.
여기 그냥 garage 문 열어놓고 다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네.
네네.
와, 들어가서 나 여기 앉아 있고 싶어.
아, 그래요? 일 안 하시고? <laughs> 네, 들어가 보실까요? 사모님, 이 벽돌이랑 fireplace 바닥 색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네. 네.
이거, 이거 데코레이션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우.
<laughs>
이 집은 그 몇 년도생이에요?
여기 이천사 년식이에요.
이천사 년.
이천사 년식이고 여기 에이치오에이에서는 뭐 trash, sewer 이런 거 termite 다 pest control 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에이치오에이비가 이백십오 불 한 달에.
네.
이 동선이 여기 이 레이아웃이 너무 잘 짜져 있어요.
네.
보시면 여기도 이제 저, 저 충분히 넓고 여기 들어오는 공간도 그렇고, 이 그 다음에 캐비넷도 보시면 이게 새로 간 건 아니지만 사십이 인치고 되게 공간이 넓거든요.
약간 좀, 음. 네.
요새 타운하우스는 이런 공간 없어요.
그러게.
네. 그리고 여기 뒤에 이제 동선이 있어서 여기다 이제 breakfast 테이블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팬트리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팬트리 있고, 이게 또 이제 좋은 게 여기가 bay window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간이 또 충분하게 또 나오는 거죠.
네. 음.
네.
좋다, 동선.
네, 동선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powder room이 있어요.
그럼 이제 삼 층에 이제 방들이 두 개.
방이 두 개. 네, 그러니까 방이 total 세 개고 화장실이 각 방마다 딸려 있는 거예요.
오케이. 한번 올라가 봅시다.
네, 가보실까요? 보시면 여기도 metal railing 다 돼 있어요. 음. 예쁘죠?
네.
카펫도 새로 갈았습니다. 일 년 됐어요, 일 년.
어.
네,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 여기가 이제 여기 closet 있고요.
와, 넓다.
Closet 사이즈 보여주세요. 굉장히 크거든요.
Closet 충분히 크고요. 막 요새 스타일처럼 그냥 막 modern modern 세련되진 않지만 이 location에 이 가격이 없다는 거.
음. 그렇죠.
네. <laughs> Ceiling도 tray ceiling이에요. 네.
아.
그리고 이제 화장실 따라란. 자, staging 한번 보시죠.
아, 누가 이렇게 다 갖다 놨네요. <laughs>
<laughs> 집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생기를.
네.
보시면 이제 vanity 양쪽으로 돼 있고요. 샤워부스 있고 물론 bathtub 있습니다.
어, 네. 좋네.
깔끔하죠?
아담하게.
네. 딱 move in 하셨을 때 딱히 손 들어갈 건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저쪽 방 볼게요. 근데 가시기 전에 여기 통로에 이제 세탁기 있거든요.
네.
엘지 거 washer and dryer 같이 transaction에 포함이 돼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사이즈 괜찮죠?
오, 예.
짠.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facing south여가지고 집이 굉장히 밝아요.
그러게요.
한국 분들 그런 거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집들이 앞뒤로 다 밝고 여기도 closet 이렇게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방마다 화장실이 다 full bath가 딸려 있어요.
어, 방에 또 창문, 아니, 화장실에 또 창문 있으니까.
네. 그렇죠. 다 있어요. 창문도 있고 거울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욕조도 있네. 요즘 욕조가 없잖아요, 집들.
세련, 세련되진 않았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이상입니다.
예. 예, 집 잘 봤습니다.
네, 상무님 오늘 집 어떠셨어요?
와, 좀 감동받았어요.
이게 resale 집이잖아요. 아시죠? 우리 제 옛날에 resale 집 팔았을 때 그냥 바로바로 그냥 다 팔린 거.
음. 그러니까, 예.
네, 아마 이 집도 금방 팔릴 건데 어쨌든 제가 저희 그 손님들, 네, 시청자분한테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네, 왔고요.
네, 시청자분들. 음.
이렇게 다 staging, 제가 listing을 받으면 이렇게 staging을 해요.
네.
그리고 이 큰 집들은 이제 가구도 갖다 놓거든요.
네.
그럼 확실히 요즘은 staging을 해놓으면 집들이 더 attractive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listing 올리고 싶으시거나 상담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궁금해서 뽑아봤는데 이거 생화예요, 생화.
네. 생화요. 이거 밤새 꽃꽂이 한 거예요.
어.
잠 못 자서 다크서클 내려왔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거 집 보시고 이제 정말 궁금하다 그러면은, 아, 근데 무엇보다도 렌트 되는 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여기 렌트 되고요. 알파레타, 차타우치 High School, 테일러로드 Middle School.
어. 네.
Top of top이죠.
네.
Location 너무 좋고 이 앞에 크로거 있고요.
네.
아발론 바로 갈 수 있고요. 네, 하이웨이 바로 있고요.
사백 번도 가깝고.
사백 분도 가깝고 그냥 뭐 best of best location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